안녕하십니까. 삼십사 강 잠수병의 종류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수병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었습니다. 자, 압력이 높은 해저에서 압력이 낮은 수면으로 상승할 때 호흡을 멈추고 있으면 폐 조직이 파괴되거나 기침이나 의식 불명 증세가 나타난다. 치료하기 위해서는 재가압요법이 있다. 이것은 뭐냐? 압력에 대한 얘기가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삼십, 수심 삼십 미터면은 사기압이란 말이에요. 자, 여기서 상승하면서 호흡을 밖으로 이렇게 내뿜으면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호흡을 하면서 나와야 되는데, 이걸 멈추고 있으면 압이 증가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조직이 파괴됩니다. 폐 조직이 파괴되는 거예요. 이건 압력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것은 공기색전증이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시험을 볼 때 공기색전증이라는 것은 폐 조직이 손상을 주는 것이다. 그래서 압력 때문에 그런 것이다. 낮은 압력 수면으로 상승하게 되면 예, 폐 조직이 망가진다. 그럼 왜 그러느냐? 그것은 호흡을 멈췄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호흡을 쉬어야 됩니다. 내쉬고 호흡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상승할 때. 이 모든 우리가 잠수병이 상승할 때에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면 감압병은 뭐냐? 감압병이란 것은 우리 몸속에, 공기 속에 대부분 질소잖아요. 질소. 질소란 말이에요. 이 질소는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요. 이 질소는 압력이 증가하게 되면은 혈액이나 그다음 조직에 남아있단 말이죠. 이게 남아있으면은 이제 기포가 발생하게 되고, 그렇잖아요. 그 이 질소가 혈액에서 기포로 발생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뭐 가려움증이라든가 뭐 이런 게 있죠. 그럼, 그럼 어떻게 돼? 다시 챔버, 압력 챔버에 놓고 가압을 다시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탄산가스 중독은 뭐냐 하면은, 이것은 음, 우리가 산소를 받아, 사람은 산소를 받아들이고 가스를 내뿜잖아요. 이산화탄소를 내뿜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산, 그 탄산가스를 배, 배출을 못 시킨다는 얘기예요. 배출을. 몸속에 남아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탄산가스 중독이 되고, 중독이 되고, 뭐, 호흡이 가빠지고, 또 충혈이 되고, 그런 문제가 생긴다는 얘기죠. 그래서 탄산가스 중독이 다 뭐 같은 얘기인데, 질소 마취는 뭐냐면은, 우리 몸속에 아무튼 질소가 있는데, 이 질소가 압력이 높아지면 질소 압력도 높아진다는 얘기예요. 이 질소 압력도 높아지거든요.
그럼 마취작용이 오겠죠. 질소가 몸 안에서 질소 마취를 시키는 겁니다. 그럼 정신이 몽롱해지고, 정신이 몽롱해지고 술 취한 것처럼 되는 것이고, 계속 시간이 지나면 뇌세포가 손상이 오겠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건 다시 이제 밖으로 상승해서 물 밖으로 나오면, 물 밖으로 나오면 다시 정신이 맑아지는 것이죠. 예, 큰 문제가 없습니다. 시간만 오래 끌지 않으면 큰 문제는 없는 것이고, 자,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여기서 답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밑에 해설이 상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그 내용이 무엇이고, 그 다음에 증세치료법 예방법까지 한번 숙지해 주시기 바랍니다.